존이 뭐 강한 게 없어. 맞긴 한데 돌릴 때가 있어요. 와. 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세상에, 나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 또 기억이 존이야? 저렇게 판자를 내리면 오라가 보여요. 쟤도 좋았다. 잘했다.
Too bad you won't make it much further.
Let me down.
왜 량고님 할 때 이런 생존자 안 나와요? 단큐가 너무 많아서. MR이요. MR이 높고 단큐가 너무 많아서. 단큐를 저한테 붙여주잖아요. 아, 오케이.
Playtime's over.
나 안 되지. 그래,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 막 될 것 같은데 안 돼.
Back off!
안 돼, 안 돼, 안 돼. 해봤는데 안 돼, 그거. 그건 안 돼.
What?
안 된다니까! 씨. 그건 안 된다니까. 그거 내가 해봤는데 안 돼, 그거.
Bloody hell!
어? 이상한 거 쓰네? 나이스 분쟁 조정자. 에헤이, 안 된다니까. 미에다소. 어?
You can't hide forever!
어우. <laughs> 아, 그거 내가 해보니까 안 돼, 그거. 나도 웨스콜 하는데 저거 안 돼요, 저건.
여기서 스타트 해보자.
Yes, perfect.
미친, 옆에서 연습하네. 아니 이렇게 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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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일로 가라고 일로. 와. 오. 때리 때리 때리. 사료도 안 뜰게요. 죄송합니다. 핑. 어? 어, 이런 젠장. 스프린트 스프린트. 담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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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궈라. 엘라스틴 엘라스틴 오니. 엘라스틴 담궈 이거. 엘라스틴 엘라스틴 했어요. 엘라스틴 했어요. 엘라스틴 했어요. 엘라스틴 씨 미친. <laughs> 엘라스틴 오니. 씨 엘라스틴 했어. 여기서 오케이 nice. 엘라스틴.
잠복 근무. 맛있어 잠복. 발전기를 돌려라, 돌려라 발전기, 돌려라 발전기. 어? 뭐야 저거? 엘라스틴, 엘라스틴. 돌려라 발전기. 오, yes. 오, yeah. 돌려라 발전기. 피. 한입. 제길. 아, 괜찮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돌려라 발전기. Hey, 오케이. 잠복. 잠복 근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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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돌려. 작지 마. 안 가, 안 가, 안 가. 이거 가, 가자. 아, 가자. 어? 이곳은? 오니의 아름다운 시간. 오니의 아름다운 시간. 시간. 오니, 오, 예라. 누가 맞아줘? 아, 누가 맞아줘? 환자. 오, 이거는 매튜 선생님의 똥나무. Yes. 오케이. Oh my God. 오, 엘라스틴, 엘라스틴. Oh my God. 엘라스틴 했어요. 엘라스틴. 오, 엘라스틴. 엘라스틴. 오, 안 돼. 엘라스틴. 이런 젠장. 엘라스틴 쓰면 안 돼요. 피구슬 이제 먹어봤자 뭐해. 엘라스틴. Nice. 피구슬 맨 끝에 빼버려야지. 짝집에 빼야지. Nice. 숨을 곳 없음. Let's go. 다음 판. 다음 판. 다음 판. 다음 판. 오니 1 kill 해도 오니 포기. 오니 포기. 오니 포기. 한 포기, 두 포기, 배추김치 포기. 오케이, nice. Nice. 오니를 한 잘못. 오니, 오니. 피구슬 빼. 게임 쉽잖아. 빠tam을 들면 되는 거야. 왜 두려워해? 너프를 써야지 너프가 되지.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누가 맞아줌? 캐릭터가 이렇게 돌거든요. 톱을. 저쪽으로 턴하면 좀 안 보이게. 준구. Hey 준구. Hey 준구. Oh my God. 준구. 준구. Bamboozle? No bamboozle? No bamboozle. Oh my God. No bamboozle? No bamboozle? No bamboozle이야? No bamboozle? 천천히 넘어서.
갇혀있거라 여기서. <laughs> Oh my god, oh my god. 이창틀, 이창틀. 어느새 그렇지. 그림자를 따라서 창틀 한 번 더. 아웃 땅거미진 어둠 속에 창틀 한 번 더. 그대와 걷고 있네요. 창틀 한 번 더. 손을 마주 잡고 창틀 한 번 더. 그 언제까지라도 창틀 한 번 더. 함께 있는 것만으로 창틀 한 번 더. 오, shit! 잠깐만. 안 돼. 뭐, やめろ. So, let's go. 뭐, やめろ. 뭐, やめろんだ. My name is 량이야. Oh my god. Oh my god. 안 돼. 판자를 내리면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천천히 넘어서 땡이다. 오케이, 너무 좋아요. 망치 끝. Let's go. Let's go. Let's go. 한, 둘. 등가는 군간다. 군간은 야생화. 야생화. 하나, 둘, 셋, 넷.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얼음꽃 하나에게 너라 너라너. 오, yes. 오, yes. Oh my god. Oh my god. 준구. 준구 짱틀 let's go. 한 번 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오, 이런 젠장. 안 돼. 멈춰요. 난 죽었다. 뭐라? 이런 분노가 너 뭐하노 진짜. 야, 커버해, 커버해. 너의 이름 이제 쇠사슬 갑옷이다. 씨, 커버하라고 이 미친 개야. 야, 커버. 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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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믿었는데 진짜. 제발. 우, 예, 우, 예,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정말 재밌는 게임스. Oh my god. Oh yeah. 아, 재밌다. 막상 막하의 대결이었어. 막상 막하의 대결. 뭐요? 룰루랄라. 근데 어차피 져야 되는 판이야. 너가 나를 못 잡으면 난 발 꽈 잡으면 고로 끝내. 어? Nice 팬티맨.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야? 빰빰빰빰. 근데 어떻게 해도 잡혔어. 딴딴딴 따란 따란 따라란 따란. 이거 근데 내가 죽어야 되는 게 정답 아닐까 이거. <laughs> 얘 너무 멘탈이 너무 너덜너덜한데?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아니 그냥 한 명만 주면 되잖아. 근데 뭐 2kill 해도 될 것 같아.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어! 8000시간. 오케이. Nice. 8000시간 킬로. Good. 막상막하였네. 아 됐다. 뭐요? 뭐? 8000시간. 2kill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일본어 안 되나? 일본어. <laughs> 아니 못 찾아 돼? 아니 이거 실화냐? 이거 못 찾는 거야 설마? 지렁이를? 아 진짜 근데 나 한번 궁금한데? 한번 왜 준구를 하셨냐? 잠깐만, 지미나이. 아 나 궁금하다. 아 재미나 이거 말고 재미나이. 기다려봐요. 물어보자 한번 이 친구한테. 나 그 뉴비분, 그 일본 뉴비분한테 물어보자. 고생하셨습니다 킬러님. 일본어로 번역 맞아요 이거? 데시타 오시스 고치추 세마데스카. 왜 카니발을 하셨어요? 일본어로.
아, 왜 나가야 번역한 중인데. 아씨, 물어보자고. 아, 이, 어? 량팸, 량팸, 량팸. 량이야의 고통의 흔적과 숨곳 없음. <laughs> 우르자, 우르자, 미래 우르자. 미래 우르자, 데바데 유저 01. 아니, 이 사람은 게임을 할 줄 아네.